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마로면 산속에 있는 농막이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868제곱미터 263평입니다. 이곳에는 농막과 전기, 정화조 다 완비되어 있는 농막지입니다. 예, 이 2차선에서는 한 1km 정도 들어왔고요. 여기는 마을이 없고요. 요 밑에 이제 농막이 하나 있고 저 위에 주택이 한 채 있는 그렇게 마을하고 좀 떨어진 곳입니다.
요거는 1.5차선 되죠, 그죠?
그렇죠.
예, 예, 예,
아주 상당히 넓은데 이제 2차선에서는 여기가 한 1.2km 정도 들어왔습니다.
예.
예, 진입로 아주 좋고요. 예. 이렇게 산속에 나홀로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주인분께서 워낙 지금 바쁘셔서 관리를 안 하셨는데 요걸 사셔가지고 딱 정리를 하면은 아주 땅 모양도 이쁘고요.
예, 이거 정리를 깨끗하죠.
263평의 농막지가 되겠습니다. 농막은 아주 보기에도 아주 훌륭하네요.
예, 고급지죠.
예, 고급진 농막이 있습니다.
예.
농막 안에 화장실이 지금 두 개예요. 바깥에서 들어가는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. 또 내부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. 지금 문이 열려 있으니까 보여드립니다.
여기 이제 바깥에 화장실이고, 또 2층에 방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.
네, 바깥에서 쓰는 화장실. 예.
2층 방.
일단 이거는 6평짜리 농막이겠죠.
예.
예.
농막이 참 고급지네요, 이게. 예.
고급진에 들어가는데 여기 벌써 데크 부분 이렇게 딱 돼 있고요.
예. 이제
바깥에 수도 나와 있고.
지금 이 토지가 보면 저 뒤에까지 다 긴데 풀이 잡초가 너무 많다 보니까 또
예, 그렇죠. 예, 예. 그리고 또 장점이 저쪽으로는 군유지가 있어요.
예, 군유지가 꽤 많죠.
예, 네, 그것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어? 예.
예. 263평이라도 300평 이상 돼 보입니다.
농막도 참 고급지네요, 그죠?
아유, 농막을 아주 바닥도 대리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예, 주방도 아주 원목 주방으로 되어 있고, 또 1층에 내부에 있는 화장실, 바깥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. 또 내부에 화장실.
그리고 이제 온수기가 이게 한 70리터짜리 그건가 봐요.
그렇죠. 온수기가 있습니다.
예, 큰 게 있네, 그죠? 온수기도 큰 게 있고.
70m짜리 온수기면은 뭐 성인 그 샤워하기에 충분한 그런 온수기입니다.
그렇죠. 2층에 한번 올라가 봅시다.
네.
이제 예, 작은 거실, 그죠?
아, 2층에 공간이 아주 넓으네요. 예, 예.
작은 거실과 양쪽으로 이렇게 이쪽에 하나 있고, 그죠?
또 방, 예. 네, 예. 방이 양쪽으로 있나 봐요.
예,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죠, 그죠?
예, 예. 2층이 아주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여기 이제 다락방 같은 구조.
예, 방이야, 방. 완전, 예, 방이 돼.
예, 방입니다.
예.
예. 루바로 또 마감을 그렇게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.
예,
여기 천장도 다 루바로 하셨네요. 예.
이게 말이야.
마로면 산속에 있는 농막이 있는 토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